흠. 머리가 아주 엉망진창이구만. 안녕하세요. 아까 자꾸 위버스가 끊겨가지고 이번엔 인스타 라이브를 켰어요. 네, 어떻게 됐든 자꾸 히나가 어딨냐고 물어보시는데 히나에게 물어보십시오. 어디 갔냐고. <laughs> 저는 이제 이렇게 멤버들은 이제 좀 공연 끝났으니 단백질 보충하러 갔고요. 저는 지금부터 이제 조금 한 오 분 있다가 녹음을 <laughs> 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 녹음이 녹음을 해야 돼요. <laughs> 수정해야 될 부분이 생겨가지고 저는 이제 고기를 먹으러 못 가고 어, 녹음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가지고 녹음을 해야 돼가지고 이제 셋이 보내고 저는 녹음을 하러 호텔에 남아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방에 지금 제가 혼자 있어요. 그러니까 히나가 어딨냐고 물어보지 마세요. 단백질 보충하러 갔으니까. <laughs> 어쨌든 네, 오늘 공연이 잘 끝나서 너무 기쁘고요. 네, 久しぶりに動いてるシオミン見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久しぶりに日本で公演をすることができてすごい嬉しかったです。また日本のファンの皆さんにも会えて嬉しかったし、あの初めての方にも私たちを見、見せることができて、私たちの音楽を聴かせることができて嬉しかったし、えっと、応援、たくさん応援してくださってすごく嬉しかったです。楽しかったです。ファンになってくれましたか？ 일본 팬분들도 많이 생겼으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저 메론빵을 샀거든요. 제가 어제 산 건데요. 반만 먹으려고요. 제가 이제 녹음을 해야 돼가지고. 룸메는 히나입니다. 이치방 스키 고마워. 아리가또. 아리가또네.
제가 라방에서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만 저희 큐더블유이알, 큐더블유이알の 위버스 とかファンのファンカフェとかたくさん活動してるので、そちらでも一緒にお、おしゃべりとかできますので、毎日毎日おしゃべりできますので、どうぞ日本の方も今日の公演見て可愛いなって思ったり、あの楽しいなって思ったくださった方は、ぜひ私たちの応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わー、今日ファンになったばかりの人間です。可愛いし、歌もうまいし、綺麗だし大好きです。わー <laughs> 新規ですか？ 음, 오늘 팬이 됐다는 일본 분이 계셨어요. 고마워요. 아리가또. 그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감사드려요. 이렇게 일본 분들과 친해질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컴백이 너무 기다려지네요, 저도. 여러분, 정말 정말 저희가 이 집은 정말 더 열심히 해서 이 집은 정말 더 좋은 성적과 퀄리티를 내서 더 여러분들의 기를 살리고 어, 더 위상을 세워드릴게요. 뭔 소리지? <laughs> 더 많은, 더 많은 공연과 더 많은 곡도 드릴 거고 <laughs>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またにまいめのアルバムが準備がやってるんですけど、準備をやってるんですけど、うーん、また暖かい時、ところに、時に出ますので、その時のにまいめのアルバムも楽しみにしてくださったら嬉しいし、その時また日本に来て皆さんの前でまたその曲を歌いますので、たくさん楽しみにしてもらったら嬉しいです。その時はもっといい成績、いい曲、またいい、いい声、可愛い顔で皆さんに会いに来てきますので、ぜひ楽しみにしてもらって、もらったら嬉しいです。単独ライブやりたいです。 <laughs> しおんちゃんカード持ってた。ありがとう。고마워요。 한국어로 쓴 부채 같은 것도 많이 갖고 계셔가지고 오프닝 액트였거든요, 저희가. 언젠가 일본에서도 데뷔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팬사인회도 하니까 많이 와주시고요. 또 어, 일본, 내일은 또 일본 팬미팅이 있어요. 일본 팬사인회가 있어가지고 일본 팬사인회도 성공적으로 마치고 또 멤버들이 일본어를 못해가지고 어떻게 하냐고 저한테 <laughs> 어, 어떻게 하면 되냐고 그러는데 사실 일본어를 꽤 잘하거든요, 멤버들이. 그래서 아주 기대가 됩니다. 明日のファンサイン会も楽しみにしてるので、ぜひしおみんに会いに来てください。待ってます。 여러분 진짜로 어, 너무너무 만나고 싶어가지고 일본 분들도 너무 보고 싶었어요. 제가 몇 년 만에 오는 일본인가요, 지금? 제가 아이돌 시절 때 무대를 서고 제가 아레나에 선 거는 진짜 처음이거든요, 이번이. 그래서 어, 일본 아이돌 그만두고 와가지고 계속 이제 처음으로 와가지고 올해 큐더블유알로서 쓴 처음 무대, 일본 첫 무대인데 진짜 너무 감격스러웠고요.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오프닝 액트였지만 그래도 이렇게 불러주셔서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뻤고 다음에는 오프닝이 아닌 엔딩으로 쓸 수 있도록 제가 또 한 뭐라 해야 되지? 한 그런 거 하거든요. 한 승부욕 하기 때문에 다음에는 꼭 엔딩으로서 쓸 수 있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 皆さん、日本のアイドルをやって、それを終わらせて、また日本に来て、こうやってステージに立つまで時間がちょっとかかりましたけど、またオープニングアクト、アクトとしてステージに立つことがすごく嬉しくて楽しかったので、また次には、あの、自分はすごい負けず嫌いなところがあるので、次はオープニングじゃなくてエンディングに立つことに頑張りますので、また応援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ぜひ成長してまた会いに来ます。頑張ります。 기타도 더 열심히 치고 제가 이번에는 원래 별의 하모니 기타를 마지막에는 원래 한 기타를 히나가 치니까 한 번씩 이렇게 쳤는데 이번에는 히나랑 마지막 쪽에 히나 솔로 할 때 저는 네 번씩 쳤어요, 이번에. 눈치채신 분. <laughs> 꼭 다음에는 엔딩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ずっと待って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힘낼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승부욕이 생기는 것도 다 이렇게 바위게들이 있어줘서 제가 승부욕이 생기는 거예요. 다음에는 또 어떤 성장을 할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녹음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일 분 있다 끌게요. <laughs> 일 분 있다 꺼야 합니다. 이제 빨리 녹음을 해야 되거든요. <laughs> 首大丈夫ですか? 首大丈夫です. 음, 어, 이십 분이다. 자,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그 이 호텔 신라면 진짜 많거든요? 너무 맛있어 보여. 어쨌든 여러분 정말 너무 고맙고요. 사랑해요. 한국 가서도 보고 한국 바이게들 한국 가서 보고 도넛도 많이 드세요. 저희는 또 만날 일이 많으니까 의젓하게 도넛을 먹고 계시고요. 또 억울한 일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억울한 일이 있다고 해도 어, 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시고 너무 화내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아시겠죠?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laughs> 저 대신 화내줘서 고마워요. <laughs> 정말 억울하지만 어쨌든 <laughs> 화이팅! 고마워요. 안녕. 皆さん、今日もすごい楽しかったです。また皆さんに会える日が来ま、来る時を待ってます。大好きです。頑張ります。たくさんファンになっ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イェイ。안녕。バイバイ。 내일 봐요. また明日。 내일 봐요. 내일 볼 수 있는 분들 내일 봐요. 안녕. 바이.